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타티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은 My Favorite Book 시간이네요. My Favorite Book. 여러분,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역시 전자책입니다. 제가 요새 대전 한밭도서관 전자도서관에서 이북 전자책을 일주일에 한 번씩 다운로드 받아가지고요. 공짜로 받는 겁니다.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보다 좋은 점이 무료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요새 책값도 장난이 아니잖아요. 웬만한 책은 2만 원 가까이 되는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전자책입니다. 한번 보시죠. 이 책입니다. 제목이 여울물소리라는 제목을 달고 있는 전자책입니다. 작가는 황석영 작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그런 작가시죠. 황석영 작가. 여울물소리입니다. 황석영 작가의 근황 모습이네요. 황석영 작가. 황석영 작가의 모습입니다. 이 황석영 작가는 참 대단한 작가죠. 대단한 작가인데, 제가 이 황석영 작가의 소설 중에서 저기 제 책장에, 저기 책장에 여기 옆에 있는데, 책장에 여기 저기 뭐예요? 저기 뭐더라? 장길산인가요? 장길산이 저게 황석영 작가 책 맞죠? 아, 맞나 모르겠네. 다시 확인해봐요. 맞을 거예요? <laughs> 갑자기 헷갈려가지고. 이게 황석영 작가는 이게 1943년에 만주 장춘에서 태어났네요. 만주 장춘에서 태어났고, 1970년에 조선일보 신춘문예에 당선이 되면서 작가에 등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1989년에 도쿄와 베이징을 경유하여 평양을 방문했고, 이런 게 있네요. 황석영 작가의 소설은 여러 개 유명한 소설이 많죠. 오래된 정원이라든가, 손님, 모랫말 아이들, 심청, 연꽃의 길, 바리데기, 개밥바라기 별, 개밥바라기 별이라는 소설도 많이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강남몽, 낯익은 세상, 무기의 그늘 같은 소설이 있고요. 무기의 그늘은 이 만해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만해 한용운 선생을 기념하는 그런 문학상이죠. 만해문학상을 수상해 무기의 그늘이요. 그 다음에 오래된 정원이 단재 신채호 선생, 단재상과 이산문학상을 수상했고요. 손님이라는 소설로 대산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이 황석영 작가의 소설들은 프랑스나 독일, 스웨덴, 이탈리아, 미국, 일본, 중국 등으로 널리 번역돼서 출간이 됐다고 합니다. 황석영 작가는 이게 참 이게 필력이 굉장히 상당히 좋은 작가로 정평이 나 있죠. 뭐 특히 이게 고전적인 말투를 사용하는 그런 소설에서 아주 대단한 필력을 자랑하잖아요. 저기 장길산이 황석영 작가 맞죠? 장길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완전히 고전 소설인데, 그렇습니다. 이 여울물 소리는 뭐냐면은, 이게 이 여울물 소리는 뭐냐면은, 어떤 한 이제 젊은 처자가 하나 있는데, 젊은 아가씨가, 젊은 여인이 하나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신풍이라는 이름을 가진, 원래 이름은 이신인데, 별명이 이신풍이랍니다. 신풍이라 이신풍, 이신풍이라는 별명을 가진 그런 사내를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우연히 보게 됩니다. 근데 무슨 떠들이 장터마다 돌아다니면서 무슨 말하자면은 뭐라고 해야, 떠들이 그 공연단 있잖아요. 옛날 그 공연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섞여가지고 그리고 이제 재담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우연히 이제 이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이에요. 이제 이게 1인칭 소설이더라고. 1인칭 서술적. 이 여자 주인공이 이신풍을 처음 만나면서 이제 겪게 되는, 이신풍하고 이제 만나가지고 같이 사랑을 하고 또 같이 또 뭐 결혼 생활도 하고 잠깐 하고 또 애도 낳고 뭐 그런데, 근데 이신풍이라는 사람은 뭐냐면은, 이 여자가 이렇게 좋아하게 된 이신풍이라는 사람은 뭐냐면은, 이 사람은 서자입니다. 서자로 태어났는데, 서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과거 시험을 못 봐요. 과거 시험을 옛날 그랬잖아요. 과거 시험을 못 보고 이제 주변인으로 머무르야 되는데, 그런 신세를 이제 이 사람도 한탄을 한 거죠. 한탄 비슷하게 해가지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서울로 이제 한양으로 이제 자기 아버지한테 얘기를 해요. 아버지도 이제 말하자면 완전히 완전한 양반은 아니고 약간 절름발이 양반 비슷해요. 아버지가 그러니까 내 자식도 그런 거 비슷한데. 그래가지고 이제 서울로 가가지고 한양으로 가가지고 이제 시험은 봤어요. 시험은 봤는데 뭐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설사 붙었다고 해도 그게 나중에 다 걸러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자기 실력을 테스트해보려고 간 거예요.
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또 막상 또 시험을 안 보고 다른 사람 시험을 대신 봐준 거예요. 그 저 경상도 어디서 올라온 저 60 먹은 노인네 그냥 60 먹을 동안 계속 떨어져 시험 저 낙방한 그 사람 시험을 대신 봐줬는데 그 사람이 말하자면 대신 봐준 시험에 합격을 한 거예요. 이신풍이는 시험을 안 보고. 하여튼 뭐 그렇게 됐고, 근데 나중에는 이 이신풍이가 이제 이 말하자면은 이게 동학 있잖아요. 동학의 전신 뭐라고 해야 되나, 천도교인가요? 천도교인가 초교인가 천도교라고 뭐 하는데, 하여튼 뭐 그게 내내 천도교가 내내 동학이거든요. 동학에 이제 가입을 합니다. 가입을 해가지고 이제 동학군하고 같이 합세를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이게 말하자면 그 전쟁에도 참여를 하고, 예. 그러니까 관군하고 일본군, 일본 놈들하고 이제 합세 한편이고, 이 동학군들은 또 따로 있죠. 요새 뭐 드라마도 했던 것 같은데 저는 테레비를 안 보기 때문에 저는 테레비를 아예 안 봅니다. 저 벌써 20년째 테레비를 안 보고 있어요. 집에 테레비도 없어요. 예, 옛날 어릴 때는 테레비를 많이 봤는데, 예, 이제 어느 순간부터 테레비를 안 보게 됐습니다. 테레비는 말하자면 저는 바보 상자로 생각하기 하기 때문에 주로 이제 뭐 딴 얘기, 지금 딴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하여튼간 그래가지고 이 동학에 가담을 해가지고 이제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여자 주인공하고 같이 이제 이게 편안한 생활, 삶을, 결혼 생활을 하질 못하고, 이 말하자면 쫓겨다니는 생활을 하게 돼요. 왜냐면 이제 이 동학군이 패배를 하잖아요. 동학군 이제 패배를 하고 이제 그 막 이리저리 찢어 발개지고, 뭐 우두머리들은 저 지도자들은 다 잡혀가지고 다 교수형 당하고, 그 전봉준이도 그랬잖아요. 교수형 당하고. 근데 이 이신풍이도 이제 결국은 동학의 일원이었기 때문에 뭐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고 도망 다니다가 결국은 나중에는 이제 이게 결국에는 말하자면 부상을 당해가지고 도망 다니다 부상을 당해가지고 저 쓸쓸하게 강원도 어디서 쓸쓸하게 최후를 맞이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이제 이 말하자면 남편 아닌 남편을 갖다가 집에 저 강경 자기 집에서 그냥 오랜 세월 그냥 기다리다 또 찾아갔다 어디 어디 있냐 이렇게 뭐 그냥 찾아갔다 또 돌아왔다 찾았다 돌아왔다. 나중에는 이제 그 강원도에서 마지막에 그 이신풍이가 이제 죽은 걸 확인하고 직접 이 여주인공이 거기 강원도까지 찾아가가지고 그 이신풍의 유고를 수습합니다. 그 가매장했던 거죠. 그거들 그 이제 그 유고를 자기가 이제 싸질머지고 이제 강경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강경은 이제 그런 소설인데, 하여간 뭐 이 소설의 이제 시대 배경은 구한말이에요. 구한말을 배경으로 한 소설인데 그냥 뭐 한번 읽어볼 만합니다. 예. 구한말.
그리고 이게 굉장히 이게 황석영 작가 특유의 이게 말하자면 감칠맛 나는 고어투 그게 참 맛이 있습니다. 읽는 맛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고어투로 이게 글을 쓰는 걸 아무나 못 하는 겁니다. 그게 고어에 대한 이게 식견이 없으면은 글을 못 쓰는 거예요. 그 식견이 있는 작가들만이 이 고어투를 마음대로 구사할 수 있는 겁니다. 하여튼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도 이 책을 그럼, 이 여울물 소리, 이 책을, 여울물 소리, 황석영 작가의 여울물 소리 꼭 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